네, 안녕하세요. 요미현입니다. 네, 여러분, 어, 지난번에 제가 처음 영상을 올렸는데, 어, 그럼에도 <laughs> 불구하고 정말 부족했는데, 영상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도대체 어느 정신과를 가야 하는지 좀 찾아보는 그런 방법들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정신과를 가기 전에 어떤 말들을 좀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준비사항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정신과는 어, 굳이 거창한 데 찾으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 정신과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동네에 가까운 정신과를 찾았는데 예약이 다 꽉 차 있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예약이 될 때까지 이제 기다리지 마시고 얼른 예약이 가능한 다음 정신과로 또 전화를 하셔서 예약을 빨리 하시는 곳으로 가시길 바랍니다. 왜냐면 내 멘탈이 제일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아 리뷰를 보고 아 여기 정신과가 좋아서 여기는 무조건 여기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 이거 아닙니다. 왜냐하면 거기 정신과를 갔는데 리뷰가 좋아요. 물론 리뷰를 보고 가실 수도 있기는 한데 일단은 내 상황이 빨리 회복이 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아무리 리뷰가 좋다고 해서 거기 정신과를 계속 기다리기보다는 일단 거기 정신과가 안 맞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힘든 상황이라서 예약이 빨리 가능한 정신과를 계속 전화를 해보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는 가까운 정신과를 찾아서 빨리 방문이 가능한지 그것부터 찾아서 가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굳이 큰 병원, 뭐 거창한 대학병원에 가실 필요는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큰 병원에 가시게 되면 또 비용도 많이 부담되실 뿐더러 또 검사도 굉장히 큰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어, 작은 정신과를 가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어, 그리고 정신과를 가시기 전에 이제 예약을 하셨으면 그 정신과를 가기 전까지 내가 왜 정신과를 방문하게 됐는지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좋습니다. 간혹 가다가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아, 돈을 조금 아끼려고 정신과에 좀 말을 이렇게 충분히 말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내가 상태가 회복되려고 정신과를 가는데 왜 굳이 돈을 아끼려고 정신과에서 말을 조금 이렇게 아끼려고 하시는지는 <laughs> 이해가 잘 가지를 않습니다. 물론 정신과에서 말을 많이 하면 할수록 시간이 늘어나면 비용이 올라가기는 합니다. 그 점을 참고하셔서 정신과에 방문을 하시는 게 나으시고요. 그렇지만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내 마음을 얘기할 수 있는 곳이 없으시면 정신과에 정말 솔직하게 다 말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계기로 정신과에 왔는지, 그리고 지금 내 상태는 어떤지 그래서 나는 어떻게 회복하고 싶은지 그거를 정신과에 말을 하면 맞는 약을 우선은 복용을 해줄 거예요. 처음에는 간단하게 자가진단 테스트를 합니다. 처음부터 자세하게 맞는 약을 처방해줄 수가 없기 때문에 우울 자가진단 테스트를 간단하게 해요. 그러니까 내가 우울 정도가 몇 퍼센트인지. 그래서 그거를 간단하게 테스트를 하고 나서 이제 처음에는 간단한 우울증, 조울증 약을 복용을 해준 다음에 천천히 병원에 방문을 하면서 맞는 약을 찾아가는 겁니다. 네, 여러분, 어, 이번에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정신과에 대한 얘기들을 여러분들과 같이 나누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어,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정신과에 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꼭 제발 어, 용기를 내서 어, 정말 두렵지 않게 정신과에 어, 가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힘든 상황이라면 어, 주변에 털어놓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람들한테 털어놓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털어놓는 한계가 찾아왔다면 여러분 정신과를 가셔서 어, 정확하게 진단을 받아서 맞는 약을 복용하시고, 어, 물론 당분간은 약에 의존을 하게 되겠지만 언젠가는 약을 의존하지 않고 본인 스스로 회복되는 날이 분명히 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꼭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저의 다음 영상도 어, 또 기대 많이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요미현이었습니다. 빵빵! 감사합니다.